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중국 식품에 이렇게 안에 red bean 들어가고 파인애플 들어간 거 그래서 하나 샀거든요. 와, 빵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안에가 어떻게 됐나?
아, 이렇게 됐군.
Like this. 새우 로제 파스타 어때요? 맛있어 보이나요? 있어요?
음.
네.
가든 샐러드예요. 여기 세컨컵이 있어요. 오늘은 세컨컵이 왔어요.
맛있겠다. 아까 아까 어, 그 언니.
사실 세컨컵은 엄마랑 거의 매일 가던 곳이라 추억의 장소입니다.
Wow.
오, 여기 블루베리가 엄청나죠?
오.
발라서
Scone and coffee.
메이플 크림이 약간 메이플 크림 커피 너무 맛있어요. 어, 먹어야 되겠다. 어저께, 어저께 한국식품에서 깻잎을 사왔어요. 근데 밖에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얘를 못 심을 것 같은데 올해 여름에 깻잎을 잘 먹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아이들 비빔밥 싸달라고 해가지고요. 해주죠. 이거는 크네. 우리 막내 도시락 파스타 했어요. 새우랑 토마토 넣고 맛있겠지요? 바게트 빵 하고 사과 먹을 거예요. All natural peanut butter예요. 어, 한국에도 있던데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프랑스에서 와요. Made in France. 좋아하는 조합이 peanut butter 위에다가 잼을 올려요. 그럼 진짜 맛있어요. 요즘에 저 찬양이 꽂혀가지고 그사랑 와, 오늘 너무 하늘이 예쁘죠? 요즘에 날씨가 너무 안 좋았는데 와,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천천히.
와, 아무도 없어.
오늘 모닝커피 마시러 왔어요.
엄마 말이 맞지.
감사합니다. 오늘 나왔어요. 오늘은 베이글 먹어요. 저는 항상 뚜껑을 열고 먹어야 해요. 음, 맛있다. 이걸 주네. 아, 이 접시를 하나 주면 좋겠구만. 괜찮아. 딸내미 재택근무를 해서 아침에도 커피를 같이 마셔서 너무 좋았어요. 오늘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어요. 오, 옆집에 개나리. 저희 집에는 요거 라일락 나무인데 라일락이 아직 안 폈어요. 커피 한 잔 마시려고 나왔어요. 지난번에 샀는데 이게 좀 많이 자란 걸로 샀어요. 빨리 먹으려고. 이 집에서 십 년 넘게 살다 보니 여름에는 이것저것 많이 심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열여섯 개를 사왔네요.
얘들아, 잘 자라서 보자. 지난주부터 벚꽃이 만개했다고 해서 얼른 보러 갑니다.
오, nice.
내일부터 주말까지 비가 온다고 해서 얼른 짬을 냈어요.
여기 다운타운 암톤이에요. 저희 사는데. 어.
가까이 있어도 잘 안 오게 되는데 오늘 맘 먹고 왔어요. 날씨 좋아지면 한번 걸어 다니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이, 거기가 시청이에요. 어, 여기 요렇게 여기 왼쪽에 보시면 여기가 큰 park예요. 게이지 파크. 근데 여기 벚꽃도 있네요. 음.
캐나다 살면서 날씨 적응하는 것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와중에 경치는 너무 이뻐요. 일해야 되는데 엄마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이쁜 딸이 어디 있나요?
맛있겠다?
와, 대박 큰데요? 와, 아니 꽈배기.
어, 꽈배기 있네, 완전.
어, 한국 꽈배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너무 반가워.
커피 너무 맛있지?
응.
괜히 스몰 시켰나? 다음엔.
많이 마시면 안 돼. 잠 못 자.
응. 응.
아니, 당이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응.
그래 마시고 더
응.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 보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